본능적으로 고난을 싫어합니다. 어떻게든지 편하게 살고 싶습니다. 고난을 좋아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어요. 심지어 예수님도 고난을 싫어하셨어요. 십자가의 그 무서운 고난을 앞에 두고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할 수 있거든 이 잔을 내게서 떠나게 하옵소서. 하나님, 나 십자가에 죽고 싶지 않습니다. 십자가의 고난을 받고 싶지 않습니다. 예수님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를 올리셨어요. 특별히 또 우리는 이십일 세기에 살고 있습니다. 요즘 보면은 정말 최첨단의 과학문명의 혜택을 누림으로 우리의 생활의 모든 면이 다 편리해졌어요. 밥을 짓는 것, 빨래하는 것, 뭐 전화하는 것. 요새 또 그런, 앞으로 그런 기계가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우리가 지금 머릿속에 뭘 생각하는가 그걸 또 인식을 한대요, 기계가. 예, 참 무서운 세상이에요. 예. 제가 요즘, 요즘 가끔 그 핸드폰으로 미국에 있는 제 여동생하고 이제 통화를 하는데, 참 이십 년 전, 삼십 년 전에 그 미국에 있는 동생하고 통화하려면은 전화기 가서 신청을 하고 삼십 분, 한 시간 기다렸다가 아무개 씨 몇 번입니다 가면은 <laughs> 거기 가서 이제 전화를 했는데, 요새는 손에서 직접 한다고 말씀이에요. 직접. 세계 어디든 다 통화가 가능해요. 참 너무 편리한 세상에 살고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힘들고 어려운 일은 가능한 한 피하려고 해요. 우리나라 직업도 보면은 좀 힘들고 어려운 삼 디 직종은 다 외국인 근로자들이 하고 있지, 대학 졸업은 우리 한국 사람, 그 젊은이들은 굶으면 굶었지 안 가려고 하더라고요. 이게 교회 안에도 들어와가지고 신앙생활도 가능한 한 아니라고 편안하려고 해요. 힘들게 하려고 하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은 고난은 저주라 생각해요. 편안하고 안일한 것은 축복이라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가요? 고난은 저주고 편한 것은 축복인가요? 우리가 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편하고 안일한 것은 바-, 반드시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이게 위험합니다. 성경의 역사가 증명하고 인류의 역사가 증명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사사시대를 겪습니다. 하나님이 축복해 주셔서 배부르고 등 따스워요. 하나님이 이렇게 먹을 것 모든 걸 풍족하게 채워주셨으면 하나님께 더 감사해야 되는데, 이상하게 사람들은 배부르고 등 따스면 하나님을 잊어버려요.
그 하나님께서 이제 채찍을 가합니다. 이스라엘 옆에 있는 블레셋을 통해서 또 여러 나라를 통해서 전쟁을 일으키고 채찍을 가하면 그때야 아뜨걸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찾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사사를 보내셔서 다시 구원해 줍니다. 오랜 세월이 삼십 년, 사십 년 또 흘러요. 그럼 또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을 잊어버려요. 그리고 다시 고난의 채찍을 때리면은 하나님을 찾는다고 말씀. 그러니까 육신의 편안과 안일함이 영적으로 보면 이게 반드시 좋은 것만은 아니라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또 세계 역사를 볼 때도 천년 왕국을 자랑하던 로마 제국이 망한 것은 외부의 침략 때문에 망한 것이 아니라 너무 살기가 편해서. 그 로마 시대 때 보면은 사람들이 말이죠, 할 게 없으니까 어떻게든 맛있는 음식을 먹습니다. 그 먹고 나서는 또 뭐가 있느냐, 그릇이 있는데 또 토해요. 손가락 집어넣어갖고 먹은 거 토해하고 또 다른 것 가서 또 맛있는 거 먹고 또 먹고 토하고 이런 짓 하고 있어요. 그러다가 스스로 망한 거예요. 편하고 안일한 것이 반드시 좋은 것만은 아니에요. 또 고난이 반드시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믿습니까? 네. 별로 아멘 안 하시네. 집사님밖에 안 하시네. 영국의 역사학자 아놀드 조셉 토인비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인류의 역사의 발전은 도전과 응전에 있다. 절망과 시련의 악조건이 오히려 발전과 성장의 원동력이 된다. 지구상에서 지금 보면은 문화 문명을 발전시킨 그 나라들은 온대지방, 춘하추동의 계절이 뚜렷한, 또 자원이 없다든지 좀 어려운데 이 국가들이 문화 문명을 발전시켰지, 먹고 살기가 걱정이 없는 나라는 발전이 안 되었어요. 저 필리핀과 <clears throat> 저 남쪽에 내려가 보면은 사람들이 노후 걱정을 안 하더라고요. 우리는 노후 걱정을 하잖아요. 노후에 뭘 먹고 살까, 뭘 입을까 걱정하는데 그곳 사람들은 걱정을 안 해요. 왜냐하면 늙어서도 손만 닿으면 얼마든지 열매를 따먹을 수 있으니까 뭐 노후에 노후를 준비해서 뭘 돈을 찾아 이런 게 없어요. 참 편하게 살기가 좋다고 말이에요. 그런 나라는 선진국이 되지 못했어요. 시련과 혹독한 어려움을 이겨내는 과정을 통해서 인간은 발전하고 성장해 나가는 것입니다. 일제시대 때 이승훈 선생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감옥은 이상한 곳이다. 강철같이 굳세게 되어나온 사람도 있고 썩은 풀처럼 약해져 나온 사람도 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감옥을 통해서 그 시련을 통해서 더 강해진다.
인조 다이아몬드가 어떻게 만들어지느냐? 그 탄소라는 숯을 천칠백 도의 고열로 가열을 시킵니다. 그 다음에 거기다가 오만 기압의 그 엄청난 무게로 압축을 시켜요. 거기서 만든 결정체가 인조 다이아몬드입니다. 뜨거운 열과 강한 압력이라는 극한 상황을 통해서 귀한 보석이 만들어진다, 그 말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인생살이 하다 보면은 고난이 닥치는데 이 고난을 잘 활용하면은 우리의 인생이 귀한 인생으로 바꿔짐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고난이 반드시 나쁜 것만은 아니라고 말씀. 또 하나님은 우리에게 고난 가운데서 피할 길을 열어놓으셔요. 믿습니까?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에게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앞이 막히고 뒤가 막혀도 하나님 또 다른 길을 열어놓으신다 그 말씀이에요. 믿습니까? 옆 사람에게 절망하지 맙시다. 낙심하지 맙시다. 어느 수건 만든 공장이 있었습니다. 직원이 열 명밖에 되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 옆에 큰 수건 공장이 생겼어요. 돈이 많아가지고 말이죠. 부드럽고 탄력 있는 고급 수건을 대량으로 만들어내니까 경쟁에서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결국은 이 조그만 그 회사가 문을 닫게 되었습니다. 사장님이 직원들을 모아놓고 이제 폐업 회식 자리를 마련했어요. 여러분, 그동안 수고했는데 우리 회사가 도저히 경쟁에서 이길 수가 없어서 이제 문을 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참 아쉽습니다. 이렇게 사장의 고별사가 끝나자 한 젊은 사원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장님, 우리 수건이 거칠어서 팔리지 않는다면은 더 거친 수건을 만들어가지고 아예 때밀이 수건으로 팝시다. 사장님은 거기까지 생각하지 않았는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그럴싸했어요. 그래가지고 폐업 그 회식 후에 바로 공장을 가동해서 더 거칠은 때밀이 수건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대히트를 치는 거예요. 그게 그래서 지금 때밀이 다 수건이 나온 거예요, 지금 우리. 예. 각 가정과 목욕탕으로 엄청나게 팔려나갔고 나중에는 해외로 수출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못한다고 하는 사람은 못하는 거예요. 안 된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러나 그래도 한번 해보자. 남이 못하는 거 우리가 해보자. 마음 먹고 있으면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반드시 길이 열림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미리 겁먹지 말고 미리 절망하지 마라 그 말씀이에요. 아멘.
하나님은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훈련시킵니다. 하나님이 때로는 우리에게 병을 주셔요. 물질의 어려움을 주십니다. 인간관계의 어려움을 주셔요. 가정에서 어려움을 겪습니다. 직장에서, 사회에서, 회사에서 어려움을 겪어요. 너무 고통스러워요. 요즘 우리나라 경기가 좋지 않습니다. 세계적으로 중국이라든지 모든 나라, 우리나라도 지금 경제가 지금 비상에 걸렸어요. 돈이 또 밑에는 돌지 않는데요. 지금 죽겠다가 아우성입니다. 옆 사람이 그래도 죽지 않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이 피할 길을 열어놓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시편 육십육 편 십 절에 보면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시험하시되 우리를 단련하시기를 은을 단련함같이 하셨으며, 하나님이 우리를 연단시키는데 금과 은을 단련하는 것처럼 단련시킨다 그랬어요. 광산에서 은과 금을 캐서 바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반드시 어디를 들어가야 됩니까? 수천도의 용광로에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야 불순물이 빠지고 순금, 순은이 생겨서 그걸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예수 믿고 지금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만은 사실 솔직하게 해서 우리 안에 보면은 하나님 보시기에 더러운 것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죠? 하나님 온전히 순종하지 못합니다. 자아가 살아있어요. 교만이 살아있어요. 내가 잘났대. 내가 잘났어. 하나님 말씀 순종하는 것보다도 내 방법대로 내 뜻대로 세상을 살아가려고 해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나를 더 의지합니다. 하나님을 믿느니 내 주먹을 믿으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이 불순한 이 더러운 것들을 다 뽑아내야 돼요. 뭘 통해서? 신앙의 용광로 속에 우리를 집어넣습니다. 뜨거운 고난을 통해서 우리의 교만과 자아를 깨뜨리는 거예요. 더러운 것들 다 빠져나게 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는 거예요. 순수하고 순결한 신앙을 갖게 합니다. 그 뜨거운 용광로 속에 들어간 것도 부족해서 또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하시느냐? 육십육 편 십이 절, 십일 절 읽읍시다. 십일 절 같이 읽읍시다. 우리를 끌어 그물에 걸리게 하시며 어려운 짐을 우리 허리에 메어두셨으며. 우리를 하여 또 그물에 걸리게 한대요.
그물에 걸리면 어떻게 됩니까? 앞으로도 못 나가고 뒤로 못 나가고 꼼짝달싹 못하는 거예요, 고기들이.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때로는 그물을 쳐놔요. 앞으로 나갈 수도 없고 뒤로 빠질 수도 없고 이럴 수도 없고 저럴 수도 없고. 저는 그렇게 십 년을 겪었었어요. 십 년뿐만이 아니에요. 이럴 수도 없고 저럴 수도 없어. 그래서 제일 좋은 방법은 나는 죽었구나. 꼼짝 그냥 엎드리는 게 제일 좋더라고요. 그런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이 내 교만과 자아를 깨트리는 거예요. 여러분, 만사 형통할 때, 잘 나갈 때 어떤 생각이 들어요? 솔직하게 얘기해서 잘 나가고 형통할 때 무슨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께 영광 돌려요? 천만의 말씀이요. 누가 잘나서? 내가 잘났대. 내가 지혜가 뛰어나대요. 내가 능력이 있대요. 내가 굉장히 유능한 사람이래요. 하나님은 그런 교만을 못 보시는 거예요. 여지없이 치십니다. 고난으로. 두 손 다 들게 하셔요. 나를 바라보니까 너무 형편이 없어요. 너무 무능합니다. 연약합니다. 내 힘으로는 세상을 살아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누구를 의지하게 하셔요? 그래서 두 손 들고 하나님 천부여 의지 없어서 주 앞에 나갑니다. 나를 살려주세요. 주님 나를 붙들어 주세요. 주님 도와주지 않으면 나는 세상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이런 고백이 나오게 하신다 그 말씀이에요. 아멘. 하나님 앞에 잘난 체 하지 마세요. 내가 잘났다고 교만하지 마세요. 하나님 그 꼴을 못 봐요. 하나님. 그 다음에 십이 절 말씀 봅시다. 사람들이 우리 머리를 타고 가게 하셨나이다. 우리 위에 머리를 타고 간대. 무슨 말이냐? 사람들로부터 존경받는 것이 아니라 멸시와 천대를 받게 하신대요. 비난거리가 만들게 하신대요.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을 받게 하신대요. 왜? 사람들이 칭찬받으면 교만해지거든. 멸시 천대받게 해요. 내 자아와 교만을 깨트리십니다. 철저하게 무능한 자아를 깨닫게 하셔요. 그래서 나를 의지 않고 누구를 의지하게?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신다 그 말씀이에요. 아멘. 옆 사람에게 나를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합시다. 그 병으로 치시고 물질로 치시고 여러 가지로 치시면서 나를 교만을 자아를 깨뜨리시는 거예요. 불 가운데 지나게 하시고 그물을 쳐놓고 사람들부터 멸시 천대 조롱거리 비난받게 하시고.
그러나 그 과정이 지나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축복을 쏟아부어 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욥기 이십삼 장 십 절에 보면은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따라합시다. 하나님께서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옵니다. 아멘. 하나님이 나를 금, 불같은 그 무서운 시련으로 또 그물을 사람들도 무시받고 천대받고 멸시받고 조롱거리고 한 다음에 겸손해지면은 하나님이 나를 정금같이 나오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고난 가운데서 어떤 태도를 취해야 되느냐? 우리는 원망 불평하지 마세요. 낙심하고 절망하지 마세요. 오히려 하나님께 기뻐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 절에 이와 같이 말씀하고 있어요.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고난 가운데서 뭐 하라고요? 기뻐하래요. 옆 사람에게 고난 가운데서 기뻐합시다. 아니, 세상에 고난 가운데서 어떻게 기뻐합니까? 근데 하나님은 고난 가운데서 기뻐하래요. 왜? 나를 겸손하게 만들고 나에게 복 주시기 위함이라고 말씀해요. 아멘. 그러니까 고난이, 딱히 고난이 반드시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아멘. 두 번째로 고난 가운데 인내할 줄 알아야 돼요. 어떤 사람은 어려움에 처하면 홧김에 그냥 모든 걸 다 뒤엎어보려고 해요. 이거 안 돼요. 고난 가운데 있을 때 나는 죽었다 생각하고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엎드리시기를 바랍니다. 그 방법밖에 없어요. 죽었다 복창하고 그냥 엎, 바싹 엎드리라고 말씀. 자존심 완전히 무너집니다. 예. 자존심 완전히 깨지는 거예요. 내가 어떤 사람인데 와다닥 다 무너지는 거예요. 그 아이젠하워 대통령 있잖아요. 그분이 젊었을 때 이제 육군사관학교를 졸업해가지고 이제 소령까지는 잘 나갔어요. 근데 소령에서부터 중, 중령이 안 올라가는 거예요. 다른 친구들은 중령, 대령, 별까지 달았어요. 근데 무려 소령만 십이 년 하는 거예요. 십이 년. 아주 무능한 군인으로 낙인 찍혔어요. 얼마나 비참한지 몰라요. 그러니까 부인이 아유 이렇게 차라리 수모당하고 멸치받느니 군복 벗고 차라리 구멍가게, 구멍가게 차리고 떳떳하게 삽시다 그랬어요. 아이젠하워가 이야기하기를 십이 년이나 참았는데 더 참읍시다.
그런데 갑자기 이 차 세계대전이 터지는 거예요. 전쟁에, 전쟁 중에 뛰어난 지휘력을 발휘합니다. 지도적인 자질을 인정받습니다. 승승장구합니다. 별 다섯 개까지 쳤다. 나토군 총사령관이 되었어요. 그리고 이 차 대전 끝나고 미국의 대통령에 당선됩니다. 재선에 성공했어요. 팔 년간 대통령직하고 컬럼비아 대학 총장까지 했어요. 만일에 소령 때 홧김에 그만둔다고 때려치웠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그걸로 끝났어요. 여러분 잘 들으세요. 지금 고난 가운데 에이 인생 다 끝내버리자. 그럼 끝나는 거예요. 그건 끝나는 거라고 말씀해요. 아멘. 지난 주간에 어떤 분이 전화 왔어요. 목사님, 저 살기 싫어요. 너무 고통스러워요. 근데 그, 그분만이 아닐 거예요. 여러분 살기 싫습니까? 옆 사람 보라. <laughs> 옆 사람 참읍시다. 참읍시다. 인내합시다. 반드시 좋은 날이 옵니다. 아멘. 아멘. 저도 그 과정을 겪었어요. 그 과정을 겪으면서 죽음에게도 햇볕 뜰 날이 올 것이다. 이 캄캄한 어둠이 지나면은 밝은 새벽이 올 것이라고. 참고 또 참으면서 죽도록 하나님에 충성했어요. 네. 하나님이 좋은 날 주시더라고요. 아멘. 우리가 인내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 앞에 내가 뭘 잘못했는지 회개해야 돼요. 오늘 시편 백십구 편 육십칠 절 읽읍시다. 육십칠 절. 고난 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잘 나갈 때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예요. 하나님도 없어요. 내가 잘났어요. 내가 유능해요. 내가 똑똑해요. 하나님 필요 없어요. 그런데 고난당하고 나니까 자신의 부족을 깨닫고 하나님 도와주시지 않으면 나는 살 수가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잘못한 것이 뭐가 있나요? 회개하게 된다 그러면 하나님 말씀에 비춰봐서 고난이 육적인 고난이 영적으로는 유익인 거예요. 그래서 칠십일 절에 뭐라고 고백합니까? 같이 읽읍시다. 칠십일 절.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믿습니까?
육신적으로 고난 당한 것이 영적으로 유익이라 그 말씀이에요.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비로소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게 되었나이다. 이제까지는 내 멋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았지만은 이제는 겸손해졌어요. 하나님 앞에 무릎 꿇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두 손 들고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겠나이다. 이런 고백을 하게 된다 그 말씀이에요. 아멘. 또한 우리는 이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십팔 편 찾으시기 바랍니다. 시편 십팔 편. 시편 십팔 편 육 절 말씀입니다. 시편 십팔 편 육 절 같이 봉독합시다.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그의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아멘. 환난 가운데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승리를 해결해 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고난 지나고 나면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축복으로 갚아주십니다. 대표적인 인물이 누굽니까? 욥이잖아요. 그 무서운 시련과 환난 가운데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 끝까지 붙잡았어요. 오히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갑절의 복을 욥에게 내려주셨어요. 요셉이 하루아침에 남의 나라 종으로 끌려갑니다. 그것도 모자라서 감옥으로 죄수로 끌려가게 됐어요. 원망 불평하지 아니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하나님 붙잡고 성실하게 하나님 섬겼습니다. 그랬더니 결국은 하나님께서 애굽의 국무총리로 세워주셨어요. 사무엘이 다윗에게 기름 부음 받았습니다. 십 년 동안 무서운 시련을 겪었어요. 군대는 나라 지키라고 있는 것인데 이 사울은 나라의 전 군대를 풀어서 자기 사위 다윗을 죽이려고 십 년 동안 온 나라 군대를 다 풀었어요. 죽을 고비를 수없이 넘겼어요. 그런데 결국은 하나님께서 이 다윗을 이스라엘의 최고의 왕으로 세우십니다. 그 후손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십니다. 아브라함도 많은 시련과 고난을 겪었는데 결국 믿음에 승리하자 하나님께서 믿음의 조상으로 세워주십니다. 예수님도 고난이 싫었어요. 무서웠어요. 그러나 순종했어요. 십자가의 고난을 겪고 나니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부활시키십니다. 승천시킵니다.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게 하셨습니다. 십이 절, 오늘 시편 육십육 편 십이 절 하반절에 보면은 우리가 불과 물로 통행하였더니 주께서 우리를 이끌어내사 풍부한 곳에 들이셨나이다. 마지막에는 하나님께서 축복으로 채워주신다 그 말씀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 사백 년 동안 노예 생활을 했습니다. 그것도 모자라서 사십 년 동안 또 무서운 사십 년의 광야 생활을 겪게 합니다. 그러나 마지막에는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하셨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것에 옳다 인정하심을 받은 후에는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임이라 말씀하고 있어요. 노만 빈센트 필 박사가 이런 이야기합니다. 당신이 어떤 시련에 봉착한다 할지라도 긍정적이고 적극적으로 생각을 하고 당신 자신을 하나님께 맡기면 모든 문제가 축복으로 변하게 될 것이다 그랬습니다. 우리 옆사람 인사합니다. 고난이 축복으로 변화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이너스가 플러스로 바뀌게 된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프랑스의 물리학자 큐리 부인이 스물여덟 살 때 결혼해서 두 딸을 두었습니다. 그런데 결혼 십 년 만에 남편이 교통사고로 죽게 되었어요. 청천벽력 같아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이 고난 가운데 낙심하지 않고 더 열심으로 연구에 매진합니다. 노벨 물리학상을 두 번이나 받았어요, 이 여자가. 인간에게는 누구나 어려움과 시련과 고통이 닥치게 되어 있어요. 우리는 천국에 와 있잖아요. 지금 우리는 광야 인생길을 살아갑니다. 나만 힘든 것이 아니라 다 힘들어요. 저도 힘들어요. 힘들지 않은 사람 누가 있어요? 믿습니까? 낙심하지 마세요. 어떻게 극복하느냐에 따라서 그의 운명이 달라집니다. 믿습니까? 네. 누구나 다 고난을, 고난이 찾아옵니다. 이 고난을 잘 견디면은 그게 축복으로 변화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고난 가운데 하나님 또 피할 길을 열어놓으셔요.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연단시킵니다. 내 안에는 교만과 자아, 또 불순종, 이 모든 더러운 것들을 다 하나님께서 뽑아내십니다. 우리의 신앙이 순수하고 순결한 신앙으로 만들어주셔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고난 중에 원망, 불평, 낙심, 절망하지 말고 오히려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뻐하시기를 바랍니다. 참고 기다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 더 매달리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에 비추어 회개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결국은 하나님께서 고난을 축복으로 변화시켜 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 버리지 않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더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내하게 하옵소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고난 중에 아버지 하나님 원망, 불평, 낙심하고 절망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고난은 누구나 찾아옵니다. 고난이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고난을 통해서 우리의 영적으로 더 귀한 것이 얻어짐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고난을 통해서 아버지 우리의 자아가 깨어집니다. 교만이 깨어집니다. 나를 의지하던 것이 하나님을 의지하게 됩니다. 아버지 회개하게 하여 도와주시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욱 더욱더 하나님께 헌신하고 충성케 하여 주시고 고난이 축복으로 바뀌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